국민의힘 책임당원하는 청년이 문재인 친문 카르텔들이 국힘을 장악했다고 인식하더라고. 좌파도 장악했고 국힘도 장악을 해버린 게 문재인 카르텔이야. 친문이 국힘 삼킨 거 맞아. 내가 국힘 책임당원 출신으로 잘 알지. 한동훈이 당대표 할 때 이미 국힘을 접수했어. 한동훈 그놈이 문재인의 꼬봉이라고 보면 돼. 깨시연인가 뭔가 하는 친문단체에서 유튜브 채널 메인에 대놓고 한동훈 사진 걸어놓고 지지하더라. 문재앙 빠돌이들이 대거 한동훈 빠돌이로 옮겨갖고 걔네들이 문파하고 신천지로 의심되는 애들이야. 기존에 국힘에 기생하던 친문 종자들과 합세하여 국힘 당을 먹어버렸다. 제대로 안 해. 이런 친구들은 이재명 지지할 수 있어. 근데 왜 대선 후보는 김문수가 됐냐고? 한동훈이 배신자 이미지가 콱 박혀서 인기가 없어도 너무 없어서 이렇게 된 거다. 근데 그 인기로 이강 본선에 올라간 건 친문 세력의 힘이야. 그러니까 한동훈이 인기 없었는데 어떻게 결선까지 올라갔을까? 그게 친문, 문파, 신천지의 힘이었다. 물론 국힘이 짬뽕이라 그 안에 여러 세력이 있는데 친문이 국힘의 지분 사십 퍼센트 정도 먹고 최대 주주로 등극해서 앞으로도 쭉 보수로 위장한 친문 중심으로 갈 것 같다. 그래서 한덕수가 대선 후보 되는 것보단 김문수가 되는 게 낫다고 보는 거야. 국힘을 다시 세력을 결집해서 무슨 짓을 할지 모르니까 앞으로 이재명 정권 때. 김문수는 배후 세력이 없어. 친문 이꼴 홍석현의 꼬봉들이니까. 홍석현이라는 거대 권력이라는 배후가 없어요. 김문수가. 김문수의 배후는 사랑제일교회, 전광훈 같은 애들밖에 없다고. 솔직히 허접한 애들이야 걔들은. 권력의 핵심들도 아니고 거지 쓰레기 개독교 애들이고. 김문수가 국힘 당권을 장악하고 이재명 정권 때 내각제 카르텔 홍석현 꼬봉들이 살육전으로 쓸려나가고 새로운 더 거지 정당으로 변모한 게 낫다고. 배후 세력이 사라지는 거니까. 이재명이 국힘 해산시키고 괴멸시키는 작업하는 데 있어서는 배후 세력 없는 김문수 세력이 장악하는 게 낫지. 크게 본 얘기야. 국힘 지지자들이 이렇게 깨어났으면 이제 게임 세트이야. 내각제 개헌 세력도 종말이야, 종말. 마지막 희망도 없어지는 거야. 내각제 개헌이 수십 년 못하게 되는 판 구축되는 거야. 이재명 임기 단축하고 개헌을 하자들도 김문수가 국힘 당권 장악하면 싹 들어가는 거지. 그래서 이 국힘 지지자가 문재인 따까리 위장보수 윤석열이 대선 후보 될 때 눈치 까고 탈출해서 자기는 이재명 민주당 찍을 거래. 이재명이 국힘보다 더 보수더라. 그래, 내가 문재인 윤석열의 한패라는 거를 주장했던 이유가 이런 판이 구축되기를 원해서 내가 삼 년간 욕 얻어 처먹고 채널이 나락으로 가면서 얘기를 해왔던 거지. 가짜 보수 친일 매국 세력들이 괴멸될 수 있는 판을 구축할 수 있는 게 윤석열 문재인 한패다. 김문수는 세력 없어. 돈도 없고 사랑제일교회 헌금 전광훈을 입당시킨다면 그걸로 먹고 살아야 할 애들이야. 김문수가 당권 장악하는 게 낫다.